그리고 난 뒤에 위 내용을 참고하여 강의 계획 제안을 세 가지 작성해줘 라고 하면 세 가지가 아니라 다섯 가지도 나오죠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. 이걸 해보시는 게 좋아요. 이거 안 해보시고 가시잖아요. 그러면 아, 뭐 하긴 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원래 힘들잖아요. 제 샘플을 보시고 제가 그냥 롯데정보통신이라고 생각할게요. 여기 뭐 강의 롯데정보통신을 위한 롯데정보통신을 위한 워크샵 뭐 이렇게 하고 롯데정보통신의 소개를 여러분들이 아시는 걸 가져오시고, 여러분 3.5 무료 버전을 쓴다고 생각하니까, 그리고 롯데정보통신의 어떤 직무 과정 뭐 이런 걸 쓰시고 IT 개발자들이 많고 그런 특성을 쓰시고, 그 다음에 뭐 이거는 4.0 유료만 되니까, 그리고 난 뒤 위 내용을 참고하여 강의 계획 제안을 세 가지 해줘 라고 쓰시면 저렇게 나옵니다. 제가 왜 롯데정보통신을 했냐면 제가 이제 IT 개발자라서 그 중에서 가장 잘하는 데 거기밖에 없어가지고 딴 데 잘 몰라요. 저는 원래 개발자거든요. 아, 오랫동안 개발을 자바 안드로이드 했던. 좀 이해되시나요? 해보셨나요? 나오나요? 세 가지 나오나요? 그 다음에 뭘 하셔야 돼요? 그 다음에 이거 하셔야 되죠.